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딘입니다. 예, 이번에는 서포 말파이트 보여드렸으니까 top 말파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top 말파이트도 그렇게 좋은 픽이긴 하지만 그것도 조건부잖아요. 근데 우리 팀 조합이 엄청 좋네요. 네, 우리 팀이 조합을 아주 맞춰줬어. 돌진, 극돌진 조합이에요. 지금 딱 보면 극돌진 조합인데 그 단점이라면은 카운터를 만났다는 거. 네, 카운터 만난 게 좀 멋이긴 하네요. 말파이트 같은 경우에는 궁만 잘 써둬도 일 인분을 하는 챔프거든요. 그래서 궁극기 활용도가 제일 중요한 챔프죠. 근데 저는 예전에는 궁극기 활용을 진짜 잘했는데, 뭐 제 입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그나마 잘했는데 갑자기 그 감이 떨어졌어요. 네, 확실히 말해서 감이 떨어졌습니다. 수업 가능? 인베 대비. 여기 와드하고 여기 와드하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합이 가능하다. 그러면은 수합을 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은 불치가 생각도 못하고, 예, 이러면 빠지자, 빠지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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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이러면 적절한 이득은 본 것 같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자, 적절한 이득을 챙겼고요. 저는 여기서 그거나, 아, 그거 하고 가겠습니다. 그 뭐지? 삼 포션. 초가스가 루비 수정을 사왔네. 못, 미니언 뒤에 숨으라고 하고, 최대한 라인전 살이라고 하고. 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점멸 뺐었나? 불츠. 설레하라 하고, 오케이, 좋아. 이 정도로 맞춰주고, 초가스 같은 경우에는 상대할 때 그냥 무난하게 후반까지만 가면 됩니다. 어차피 얘 데리고 오래 끌 생각을 하지 맙시다. 저는 일단은 템을 에이피 비중이 좀 높잖아요. 그것까지만 갈 거예요. 어비셜. 어비셜 그러니까 심연의 홀, 심홀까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극탱. 초가스가 Q를 찍었잖아요. 그러니까 침묵이 없으니까 견제할 때는 Q를 써야 되거든요. 미니언 옆에 붙어 계시지 마시고 최대한 따로 맞으면은 라인을 푸시할 수 있게 되겠죠. top말파를 하려 했는데 미드말파가 돼버렸어. 흠. 초가스 안 맞았네. 자, 미드말파로 전향하게 됐는데 미드말파든 top말파든 카운터류 좀 견제가 빡센 애들 만났을 때는 W를 찍지 마세요. 어차피 에이디의 개수 애들이라서 W 방어력이 필요 없기도 하고 평타를 칠 일도 별로 없고요, 미드에서는. 그러니까 W를 찍지 않으시면 됩니다. 아이고, 하나밖에 못 먹었네. 오케이, 그러면은 Q를 한 번 더 찍어주고, 자, 이렇게 하고 안 될 것 같은데 안 된다, 안 된다. 오케이, 이렇게 하고 빼면은 게이득. 이득이죠, 이 정도면. 칠. 그리고 말파이트의 견제는 오 레벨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오 레벨 이전에 스킬 레벨이 낮아서 깡딜이 약해요. 특히 Q, Q 깡딜이 엄청 약하거든요. 그 견제를 오 렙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W를 안 찍고 계속 오 렙 동안 Q, W, Q, Q, E, Q, E, Q, E 올리다가 하면 되는데, 근데 mana가 너무 남아돈다. 그럴 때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견제를 한 번씩 해주셔도 됩니다. 견제를 하면은 또 초가스가 미니언 먹는데 불편함을 느끼거든요. 근데 초가스가 그 라인의 유지력도 좋고 갱호응도 좋잖아요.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갱호응. 갱호응이 좋으니까 갱 오면은 훅 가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견제하고 압도적으로 이속을 활용해서 빠지고요. 침묵은 뭐 필요 없고. 자, 이러면은 집 가고 싶어질 겁니다. 갑자기. 아, 나 똥이 마려요. 아, 쟤 닉네임 니값 해야겠네. 똥 싸는 비법. 자, 집에 가고 싶어질 거예요. 집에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줍시다. 오 레벨의 Q를 삼 레벨을 찍은 순간부터 그때가 최고의 견제 활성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와드가 없기 때문에 갱 정도는 조심해야 되는데 오 레벨 찍고부터 견제를 다시 합시다. 오 레벨 때부터 견제하기 시작하면 다시 육 레벨에 킬각이 잡히거든요.
자, 이거를 오 레벨이 쟤가 먼저 찍혔네. 아까 자르반 때문에 그래요. 역갱 쳤네 저기 top. 이런 식으로 먹여주고. 근데 퍼블 정도는 괜찮아요. 어차피 아, 못 맞췄어. 좀 이따가 한타 때 우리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mana가 없기 때문에 갱을 좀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 리신이 top에 있다가 딸피인 상태였기 때문에 지금은 갱은 안 올 거고, 좀 이따가 삼십 초 정도 지난 뒤에 와드를 박도록 합시다. Q 견제 해주고. 네, 그래도 자르반이 사람이라서 다행이네요. 사람이 아니면 저기서 아, 우리 top 뭐함? 막 이래요. 여기는 골드 구간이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잘 일어납니다. 리신의 갱을 대비해서 와드를 또 박아야겠죠. 여기다가 받고, 여기다가 견제하러 가는 척 하면서 오케이, 이렇게 받길 잘했어요. 자, 이러면은 안 죽어요. 안 죽습니다. 딜갱밖에 안 돼요. 갖고 있던 포션으로 최대한 많은 체력을 채워주면서 라인전을 하되 초가스의 원콤 콤보 그걸 조심해야 됩니다. Q가 보이면 그냥 바로 튀면 되는데 미니언에다가 썼네요. 네, 내가 이걸 왜 여기다 썼지? 미드는 반 탱커 미드 라이너이기 때문에 재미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궁극기는 논타겟으로 하는 게 좋고, shift하고 하면은 바로 나가는 걸 활용해서 나중에 shift 점멸궁도 쓸 수 있도록 뿅 이렇게 먹어주고 라인을 당겨줍니다. 뭐야, 끌었어? 안 좋은데 갑자기? 전라인이 터지는데 갑자기? 안 좋은데? 한타만 가면 그래도 우리가 파괴력은 있으니까 그때까지만 완전 터지는 정도만 아니면 돼요. 아이고, 잘못 눌렀다. 뭐 바로 당장 죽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 맞았다고 해서. 또 텔포를 들은 말파이트이기 때문에 집 갔다가 텔로 복귀해도 되고요. 이 정도면은 텔로 복귀를 할까요? 에... 텔 복귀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지금은. 미안한데? 이러면은 좀 먹읍시다. 블루 타이밍인 것 같은데. 음... 저게 또 문제네. 블루는 누가 먹지?
음... 블루 누가 먹지? 그러게. 다이애나님 맘대로. 저는 핑와 사고 이렇게. 자, 원래 미드가 다이애나였으니까요. 예, top미아, 아니 미드미아. 텔포는 일단 라인 복귀용으로 쓰지 말고 bottom 역관광이나 그런 거를 생각해 놓읍시다. 초가스도 집 갔으려나? 선 로아 초가스 같단 말이죠, 저거는. 이렇게 하고 평타 이, 평타, 오케이. 이제 텔포를 잘 활용해야겠죠. 자, 저기 와드가 돼 있고요. 미드를 강하게 압박을 해야 될 텐데 강하게 압박을 못했어요. 자, 이렇게 피해주고요. 한 스킬 한, 스킬 하나만 피해줘도 이득입니다. 네. 여기다가 육 번을 박아주고 와드 라고 말해주고요. 마나 관리를 지금부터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다이애나가 블루 먹었냐? 어, 다행이네. 마나 관리를 해야 돼요, 이제. 아, 바로 지우네? 아, 바로 지우네. 그래도 와드를 해놨으니까 괜찮을 겁니다. 텔각을 생각을 하고 있읍시다. 미드로 갱 올 것 같죠? 미드 갱이 예상되니까 최대한 사리고 있읍시다. 경험치만 먹어도 돼요. 리신이 이쿠가 있으니까. 음. 자, 요렇게. 이 대이 싸움에서는 누가 더 유리할지. 우리가 궁만 둘 다 있고 또 잘만 싸우면은 이길 텐데, 초가스 airborne만 안 맞고 그러면 이길 텐데. 평. 자, 초가스 한 발짝 느립니다. 더블유는 그냥 맞, 맞죠. top은 다행이네요. 다이애나가 털고 있어서. 자, 좀 때리고. 아휴, 리신 top.
자, 미드미아 쳐주고요. 이거는 라인을 좀 밀어줍시다. 미니언은 저 초가스랑 비슷하게 먹었는데, 아이고, 평캔을 냈네. 자, 여기다가 하고, 그리고 집에 가줍시다. 오케이, 풀 뺐으면은 뭐 초가스 제 귀환을 막지 못했고요. 핑와 사고, 오케이. 마나 포션도 하나 사줍시다. 블루를 못 먹으니까. 아유, 팔, 구, 십. 오케이, 역관광잼. 불치는 못 따네요. 예, bottom 역관광 좋았습니다. 여기다가 와드를 박아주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 친구 때려줍시다.
처치했습니다.
자, 여기다가 어?
적
아이고야, 정글몹한테 넘겨버리네. 오케이, 됐어. 한타 이득 본다. 이 정도면 상당히 좋아요. 어, 베인, 베인이 우리 팀이에요. 사실 베인은 사실 우리 팀이었던 것입니다. 야, 한타 교전 좋았습니다. 물론 저는 뭐 아쉬운 점이 있었긴 했지만 그래도 이득은 챙겼네요. 이 다음 템은 뭘 가야 되지? 탱커로서 해야 될 거는 탱템을 가야겠죠? 푸아를 올려도 되고 지금 태양불꽃도 되고, 태양불꽃이 더 나을 것 같네요. 차라리 태양불꽃을 가서 라인 클리어를 조금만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해줍시다. 리신이 여기서 갱을 많이 오니까 여기다가도 와드를 박아주고 박아주고 했다가 아우, 침묵 더럽게 기네. 뿅 옆으로 피해주고요. 이렇게 서로 단단해서 더럽습니다. 뿅 이러고 빠지면은 되죠. 세리 백칠십삼 초 궁으로 로밍각을 봐볼까요?
로밍각을 한번 재봅시다. 여기는 정글 올 줄 알고 그렇게 했을 텐데 했자 안되네. 미드가 좀 터지긴 하는데, 아, 이거는 뭐 킬 했으니까 쌤 안 터졌네요. 다행이네. 뭐 미니언이 왜 이렇게 와? 미니언이 이걸 캐리하네요. 뭐 일 킬 땄으면은 됐죠. 미드라, 미드도 안 터졌고 다이애나 먹여주고 징크스는 집 갔고, 또 초가스는 이게 은근히 초가스가 그게 있어요. 유통기한. 유통기한이 심한 챔프이기 때문에 좀만 이런 식으로 계속 말려놓으면은 아무것도 못하면은 유통기한이 알아서 옵니다. 뭐 지금 당장 킬각도 아니고 빠집시다. 다이브를 치는 건 알겠지, 미친놈들이. 자, 씨씨기가 상대가 꽤 많네요. 꽤 많아서 이거는 이거 올리고, 어, 핑와 하나 사고 이거 하나 되돌리고 핑와를 또 새로 삽니다. 음흠. 핑와가 몫을 톡톡히 하죠. 여기 리신도 받고 또 핑와가 라인을 지켜주는 그런 대들보 같은 역할도 해주고요. 자, 미니언을 잘 못 먹긴 해도 그래도 괜찮을 겁니다. 이렇게 Q 그리고 이 이거 미니언을 요 타워 안으로 보내면 안 돼요. 체력각입니다. 타워 무너질 수도 있어요, 다음번에는. 자, 이렇게 해주고 백업을 가져볼까요? 자, 일단은 여기다가 와드를 박읍시다, 이번엔. 그리고 bottom이 죽었나요? 하여튼 안 될 듯, 안 될 듯. 이, 일, 응. Q를 피해주고요. 저는 이런 식으로 로밍각을 보다가 또 미드로 합류하고 그런 식으로만 해주면 됩니다.
데마시아 이거 최소 플래시거든요. 플래시도 없나 보네요. 넌 죽었다 이놈. 오케이, good. 뭐냐? 뭐하냐 넌. 이거는 빨리 빠졌다가 텔로 복귀해도 될 것 같고요. 요거는 포션을 좀 팔아서 바마의 불씨를 빠르게 사줍시다. 그리고 태양불꽃 망토를 가지고 자크가 있기 때문에 태양불꽃 망토로 자크 패시브를 빠르게 제거해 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갈템은 베인이 있어서 얼심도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음, 마방을 더 섞어도 되고요. 밴시를 갈까 생각 중입니다. 일단 태양불꽃으로, 태양불꽃이란다. 바마의 불씨로 빠른 라인 클리어. 자, 이렇게 해서 치는 척. 어차피 쟤는 저를 못 끕니다. 봐봐요. 못 끌죠? 음... 뭐야, 왜? 추가스 얘 호구인데? 블츠 때문에 그러냐? 없는데 블츠? 자, 요거를 궁각을 최대한 생각하면서 살 수 있어요, 이거는. 네, 살죠? <laughs> 좋, 좋습니다. 아, 이건 내가 전멸궁 할 걸 그랬나? 가자, 가자, 가자. 미드 타워 주고 용 갑시다. 일부러 내가 끌릴 각을 만들어줘도 되고. 뭔데? 자, 이거 빠지면서, 빠지면서 침착하게 해야 돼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빠지면서, 빠지면서, 궁을 늦게 써. 오케이.
어, 뭐야. 초가스가 내가 여기 있어. 아, 아. 아, 나 왜 이래 오늘 컨디션 안 좋은가 같아요. Q를 써야 되는데 E를 눌렀어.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상당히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바보짓을 할 동안 우리 팀이 캐리를 해줬어요. 네. 이, 이게 진짜 말파이트가 저처럼 손가락이 이상하고 머리도 이상한 애가 잡기도 꽤 괜찮은 챔프 같아요. 뭐냐, 자크, 자크 안녕? 자크 안녕? 잘했어? <laughs> 자크는 솔킬, 솔킬을 못 내요. 자, 이거는 제가 그냥 집에 가지 맙시다. 이거는 집을 안 가도 뭐 킬각은 안 나오거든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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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못 잡아, 쟤. 집 갔다가 텔로 이거 복귀를 해볼까요? 예. 팔, 구, 십. 텔 복귀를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핑화가 지워졌네. 핑화 사고 싶은데. 이거는 제가 렌즈로 교체를 해줍시다. 라인에 오래 서는 지박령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거 강화하는 게 좋지만, 와드업글 하는 게 좋지만, 저같이 그냥 최대한 움직이면서 궁을 박으려고 다니는 친구들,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렌즈가 더 좋아요. 네. 투투. 보통 안녕? 아이템을 좀 더 tanky하게 먹어줍시다. 그래야 블츠한테 끌려도 기분 좋게 끌릴 수 있죠. 여기 밀어주고요. 아이고, 태양불꽃. 자, 밀고 리신이 날라올 수는 없죠. 아이고, 끌릴 뻔했네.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 그랩과 우리 팀 위치, 그런 것들. 어? 베인 각인데요? 오케이, good. 가자, 친구들. 호호. 어, 죽었어. 이, 이때 W를 찍어줍시다. E를 받고 저는 여기서 타워를 맞아주려 했는데 맞을 것도 없네요. Good. 이거 하나 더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더 빠르게 하면 밀 수 있을 것 같네요. 몸도 되고.
자, 이제 이렇게 하고 뺍시다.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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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면서 와드를 최대한 지워주면서 가는 게 중요해요. 그냥 이게 이런다고 해서 이득이 아니거든요. 여기서 최대한 이득을 챙기려면 이렇게 와드를 지워주면서 빠지는 거죠. 텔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징크스가 스펠이 없네. 죽었네요. 죽었습니다. 네, 바로 안 빼면 저렇게 돼요. 씨씨기가 좀 많기 때문에 이거를 올려주고 밴시의 장막은 안 가고 이렇게 하고 테론 다이나도 테론이니까 top mid bot 나눠주면서 하면 됩니다. 미드 좀 막아달라고 하고. 근데 원딜이 없어서 못 막을 것 같은데. 음, 못 막을 것 같아요. 빼라고 해요. 이거는 근데 말파가 있었어도 똑같은 결과였을 겁니다. 왜냐면 말파도 근딜이기 때문에 못 막거든요. 자, 여기다가 텔 타줍니다. 빵! 오인궁! 와우. <laughs> 존나 개좋다. <laughs> 사인궁이야? 하여튼. 아, 마, 자크가 없었네. 야, 저걸 가도네. 정비하고 와도 되고. 천천히 해도 이겨. 이거는 이 정도면. 야, 진짜 잘했다. 방금은 우리 팀. 뽕. 그런데 와드를 지워주면서 와드 없네요. 음, mana가 별로 없는데 이 정도면은 플라스크로 천천히 회복되니까. 아이고, 멍 때리고 있었네. 집중 없이 다시. 집중을 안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밀어. 그랩은 내가 맞아주마. 음, 아니요? 이런 식으로. 어이구. 밑에 베인 있죠? 벌레가 있는데 이 벌레는 이렇게 Q? 저의 강력함을 어필합니다. 궁온이거든요, 이거. 자, 이거, 이거 밀고 올라가자.
요거 밀면은 좋을 것 같네요. 웨이브도 있으니까 밀어버립시다. 궁온이거든요 지금. 그냥 꼴리면 박아버리면 됩니다. 오케이. 용도 챙기자. 다 챙겨다. 렌즈가 나랑 케넨이 있는데 케넨이 한번 돌려주겠지? 역시 돌리는군. 그리고 이렇게 하고, 어? 고마워. 그랩을 했는데 아, 각이 안 나오네. 어, 저거 레드 때문에 죽었어요. 이거는 자르반이 이렇게 해준다면야, 제가 궁을, 궁각을 이렇게 보죠. 한 명밖에 못 맞췄나? 하여튼 별로 안 좋은데? 서렌이네요. 수고요. <laughs> 방금 제 실수는 아무도 못 본 겁니다. 네, 하여튼 여기까지 미드 말파이트였습니다. 아, 우리 팀이 잘해서 이겼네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바이.